코끝이 시린 계절, 이럴 땐 팬츠 컬러 하나로 분위기를 바꿔보세요. 첫 번째, 따뜻한 감성의 정석 브라운. 지금 가장 힙하고 트렌디한 컬러죠. 햇살이 살짝 드는 오후, 따뜻한 커피 한 잔이 어울리는 그런 색이에요. 가을에서 겨울로 넘어가는 지금, 브라운 팬츠 하나면 계절의 감성이 완성돼요. 두 번째, 심플하고 세련된 무드의 블랙. 언제나 유행을 타지 않는 늘 정답인 컬러죠. 깔끔하고 단정한 실루엣에 도시적인 차분함이 느껴지는 블랙 팬츠. 심플하지만 그 안에서 가장 세련된 무드를 만들어줘요. 세 번째, 깨끗하고 포근한 화이트. 눈이 내리듯 따뜻한 느낌의 화이트 팬츠는 공간까지 환하게 밝혀줘요. 어느 룩과도 자연스럽게 어울리면서 차가운 날씨 속에서도 오히려 따뜻함을 전해주는 색이에요. 네 번째, 편안한 tone on tone 감성의 베이지. 은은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컬러감이 차분한 하루의 무드를 만들어줘요. 부드럽고 따뜻한 인상을 주면서도 과하지 않은 존재감을 가진 컬러죠. 마지막, 도회적이고 깔끔한 분위기의 그레이. 세련되고 모던한 인상의 대표 컬러예요. 라이트 그레이나 차콜 팬츠 모두 어떤 스타일에도 자연스럽게 녹아드는 색. 살짝 차가운 듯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무드로 이 계절에 가장 잘 어울리는 선택이에요. 여러분은 어떤 코디가 가장 마음에 드나요? 오늘도 부엉이옷장.